2022년 4월 2일 토요일 대한노인회 김호일 회장님이 청심빌리지를 방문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아, 예.
<laughs> 예, 고생하셨습니다.
빌리지에 입주 경험이 있으신 주식회사 한일파크 골프 대표 이용만님이 김호일 회장님과 차상엽 원장님을 소개하셨습니다.
네, 김호일 회장님은 그 마산의 삼선 국회의원이십니다. 그리고 또 지금 우리나라 노인 인구 거의 1,000만을 대표하는 수장으로 계시고, 우리나라 각 분야에 많은 그 영향력을 끼치고 계시고, 우리 차상엽 원장님은 이 빌리지 원장님 되시기 전에는 청심국제병원 원장으로 16년간 재직을 하셨어요. 그래서 여기 오셔가지고 그 파크골프를 그 정책 종목으로 받아들이셔서 지금은 전국 실버타운 중에서 아주 커다란 그 차이점을 보여가지고 성공 사례로 해서.
그리고 이 노인 복지 분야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또 많은 것을 피부로 느끼고 또 앞으로도 이 실버 산업을 육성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까지도 갖게 됐습니다. 그런 차에 우리 또 우리 김호일 회장님 이렇게 모시게 돼서 굉장히 이 중요한 타이밍 이때에 저희들이 새로운 것을 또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회장님의 오늘 또 좋으신 말씀 또 저희들 듣고 싶고요.
우리나라 노인들이 하나님 축복을 받아서 100세 시대라고 불릴 만큼 장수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래 살더라도 건강하게, 건강 수명이 오래 살도록 돼야지, 몸이 아파가 뭐 병원 신세 지면서 오래 사는 거는 오히려 고통 아니겠습니까? 오래 살려고 하면은 늘 행복을 느껴야 되는데, 하버드 대학에서 행복의 조건을 연구를 하기 위해서 723명을 75년간 추적 조사를 한 결과 결론이 돈도 아니요 명예도 아니요 좋은 인간관계더라는 그런 결론을 얻었다는 겁니다. 전국적으로 시군구 지방자치단체장한테 파크골프장을 좀 많이 건립해달라고 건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도 전국적으로 대회할 때 참 인사로는 가도 내가 해보지를 못했어요. 오늘은 또 이용만 회장님이 특별 배려를 해서 오늘 파크골프를 체험할 수 있도록 또 해주신다 하니까 더욱 기대가 되고 감사합니다.
엄순용 팀장님의 안내로 김호일 회장님이 빌리지 시설을 견학하셨습니다.
예.
그 병원까지 이 한 area 있으니 참 좋네요.
예. 예.
청심빌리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립 잡는 거
대한파크골프 강사님이 파크골프 실습하고 김호일 회장님이 처음으로 파크골프를 경험하셨습니다.
왼손을 이렇게 바닥에 네 손가락을 놓으시고 그다음에 엄지는 이렇게 덮어주십시오. 보시겠습니다. 오른손, 예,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오, good shot!
기가 막히게 치시네요.
좋은 음식 대접하는 손길이 한없는 은혜로 함께 하시옵소서.
친목을 위한 식사가 준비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러 가지 배려에 감사드립니다. 예.
이번 달이 이제 4월 달이잖아요. 지금이 딱 2년, 여기 와서 2년째 되는데 이제 오셔가지고 또 뭔가 이렇게 은세를 받는 것 같고요.
어,
또 대한노인회라는 그러한 그 사단법인이 결국은 이 실버 세대와 관계가 제일 깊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아까 쭉 저희들이 설명드리고 프레젠테이션 해드렸지만 이것이 성공 모델이 돼가지고 앞으로 이제 실버타운이나 이게 노인 복지 주택으로 허가를 받은 거거든요.
전국에. 네.
그래서 전국에 저희들 땅 많고 또 건설회사도 있고 해가지고 제 계획이지만 중저가로 또 고급도 하지만 중저가로 해서 노인분들이 이제 노후에 편안하게 그리고 건강을 찾고 이 우리나라에서 사는 것이 행복하다는 걸 느낄 정도로 되면 얼마나 좋겠는가
음, 음.
예, 예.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 실버 산업 쪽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노인 그 자살률이 심한데 노인 행복 지수가 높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앞으로 대한노인회 회장님하고 <laughs> 같이 뭔가 이렇게 좋은 정보를 교류하고 또 저희들이 또 좋은 자문을 받아가면서 했으면 어떨까 해서 좋은 어드바이스를 많이 좀 해주시면.
예. 좋은 벗들과 함께 모든 프로그램을 같이 하면서 이렇게 지내니까 뭐 굳이 가족을 봐야 될 이유도 없는 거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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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이제 그런 것이 거의 실버타운의 효과다는 거지.
음, 음, 예, 예,
나는 그 친구한테 그 이야기 듣고 더 내가 이제 관심을 갖는 겁니다.
음, 예.
이번 만남을 계기로 노인복지가 발전할 수 있도록 차상엽 원장님과 김호일 회장님은 친밀한 교류를 돈독히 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희망찬 고령화 사회를 함께 만듭시다.